선생님, 주식 한번 해보셨죠? 저랑 소통 한 번씩 하셔서 이제 마이너스 탈출 확실하게 해내버립시다. 오늘도 긍정이 최고 쇼주식라디오의 푸콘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긍정 한 번씩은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 두산로보틱스. 지금 두산로보틱스 그리고 두산밥캣 합병 문제로 지금 뭐 난리도 아니죠. 주주분들 뿐만이 아니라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에 이어 경제개혁연대도 두산그룹의 사업구조 개편안을 비판하는 논평을 내놨어요. 바로 두산밥캣보다 훨씬 덩치가 작은 두산로보틱스에 편입시키는 개편안을 발표를 했기 때문인데, 이게 두산그룹 계열사들이 일반 주주가 아닌 총수 일가가 지배하는 그룹의 이익을 우선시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두산밥캣 매각 필요성보다 두산 로보틱스의 두산밥캣 인수 필요성이 더 큰 상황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두산밥캣 일반 주주 입장에서 가장 유리한 지배권 이전 방식은 가격 협상을 통해 두산밥캣 지분을 로보틱스에 직접 매각하는 방식인데, 이를 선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이사회는 두산 로보틱스에게 두산밥캣 주식을 직접 인수할 것을 요구했어야 하고, 두산밥캣 이사회는 주식 교환이 아닌 공개 매수의 방법을 통해 두산밥캣 잔여 지분을 매입할 것을 요구했어야 했다는 겁니다. 그래야 두산 에너빌리티는 두산밥캣 지분을 시장 가격에 프리미엄을 붙여 팔 수 있고, 두산밥캣 일반 주주분들은 시장 가격보다 높은 공개 매수 가격에 주식을 팔 수 있다는 거였는데, 현재 일반 주주분들보다 그룹의 이익을 충실해 버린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11일에 이미 주식 교환을 결하는 이사회가 끝났고, 오는 29일까지 주주 확정을 한 뒤 9월에 주주총회를 통해 합병 안건을 결의한다고 해요. 만약 주주총회에서 합병이 승인되면 분할 합병은 10월 말, 그리고 신주는 11월 말에 상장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두산밥캣 합병을 도대체 왜 하는가? 우선 지배구조 개편안부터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두산 에너빌리티 이 기업은 친환경 에너지 사업과 두산 밥캣이라는 건설 장비 사업 등으로 이루어졌는데, 인적 분할을 통해 새로운 법인을 만들고 여기로 두산 밥캣을 귀속하는 방식으로 이를 다시 두산 로보틱스와 합병시키려는 겁니다. 우선 두산그룹이 이번 지배구조 개편으로 스마트머신 부분 관련 계열사 간의 기술 교류, 그리고 업무 협력을 강화한다는 방침을 내놓았는데, 두산밥캣 생산시설을 로보틱스 기술로 자동화함에 따라 생산 효율을 극대화할 것이라는 회사 측 기대인데, 현재 두산 밥캣의 경우 두산 로보틱스에 비해 매출이 180배가 넘고 두산 로보틱스의 경우 매출액 대비 주가인 PSR이 100배가 넘는 초고평가 상태입니다. 또 보시면은 두산 밥캣은 지난해 매출액 9조 7천억, 영업이익이 1조 3억 원을 기록한 알짜 기업으로 그룹 내 최고 캐시카우로 평가를 받고 실적도 좋지 않은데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지 1년도 되지 않았는데 작년부터 로봇 테마라는 이유만으로 아주 승승장구했고 공모가는 26,000원이었는데 역대 최고가 지난해 12월 12만 4천원이 넘었어요. 공모 이후에 뻥튀기가 아주 상당했죠. 근데 여기서 문제점은 합병 비율이 바로 두산 로보틱스에게 유리하게 산정됐다는 점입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합병을 위해 포괄적 주식 교환을 하는데 두산밥캣 주식 한 주당 로보틱스 주식 0.63주가 지급되는 형식. 이 과정에서 고평가 테마주인 두산 로보틱스 주식으로 교환하는 건 두산밥캣 일반 주주에게는 불리할 수밖에 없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현금 거래가 아닌 주식 교환 방식으로 대금을 치른다는 겁니다. 이미 가격이 많이 오른 두산 로보틱스 주식으로 두산밥캣의 가치를 지불한다는 얘기인데, 두산그룹 입장에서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재무구조를 개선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죠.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랑 두산 로보틱스의 대주주는 바로 두산인데, 두산은 두산밥캣의 주식은 하나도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두산 밥캣을 인적 분할한 뒤 두산 로보틱스와 합병하면 두산 입장에서는 밥캣에 대한 지배력을 갖게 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두산 로보틱스는 주식을 신규 발행한 뒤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에게 지급하는 셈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대주주가 두산이라는 점에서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두산 로보틱스가 발행하는 신주의 30% 이상이 두산에 귀속된다고 하네요. 때문에 두산 밥캣 주주 모두가 주식 교환에 동의하지 않을 수밖에 없고, 주주 반대에 따라 개편안 자체가 무효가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내가 두산 밥캣 주주여도 동의 안 하겠다. 하지만 만약 합병이 통과가 되면 두산 입장에서는 좋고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흑자 전환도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기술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는 나름 긍정적이네요. 자, 합병 이슈로 이만큼 올랐는데 지금은 내려와 주고 있어요.
누가 봐도 개미 털어내는 과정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그 이유는 최고점을 찍은 이때랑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떨어지는데 오히려 누군가는 물량을 계속해서 담아가고 있잖아요. 전형적인 세력이 하는 수법이죠. 각종 악재를 뿌려서 주가를 떨어뜨리고 물량 챙기는 수법. 거기에다가 주가가 떨어져도 장기 이평선 위에 있는 만큼 분명 여기까지 떨어져도 기술적 반등은 나옴과 동시에 매수할 수 있는 눌림목 자리가 되겠네요. 그리고 개미를 어느 정도 털어냈다 싶을 때 다시 반등으로 인해 저는 최소 11만원까지 올려 보낼 것 같아요. 두산밥캣 주주분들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두산로보틱스 현재 매수를 안 할 이유가 없네요. 이 부분에 있어서 난 좀 확실하게 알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하단의 번호 아시죠? 자, 그렇다면 오늘도 푸코니가 준비한 히든타임 차트 한번 보세요. 여러분, 조정기간만 무려 20년입니다. 20년. 제가 주포 세력 제대로 찾아낸 종목이에요. 이제 제대로 올려내려고 하고 있는데 현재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고 올해 상반기 화장품 수출 금액이 무려 48억 달러에 넘어 사상 최대를 기록하고 있는 상태. 그것도 모자라 아직 선반영되지 않은 재료가 남아있다는 점. 저는 언제나 차트는 기본이고 재료 부분 확실해야 히든으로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영상이 나가고 20분 선착순으로 종목픽 그리고 자료 보내드립니다. 현재 마이너스이신 분들 탈출하셔야죠. 하단의 번호로 숫자 7만 남겨주시면 오늘의 종목뿐만이 아닌 궁금해하시는 종목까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그 누구보다 확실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여러분 그 누구보다 고생 많으셨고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푸콘이었습니다.